맞겠다.
지금 엄청나게 이런 문이 잠겨 있어.
너무 비싸 이거. 정우 어머님 끝나면 애들 뭐 점심 식사하러 가요?
네, 식사 후에 숙소 들어가서 씻고, 숙소 들어가서 씻고, 그래서 아마 거기서 픽업 하실 것 같은데, 제가 한 번 더 여쭤볼게요.
점심 다 식사하고
씻고 가죠.
했으면 좋.
씻고 밥 먹고.
숙소가 그래도 다 줬나 봐요.
돈을 다 냈어요. 감사합니다. 돈을 다 냈어요.
보통 방을 오전에 빼라 그러죠.
그러기에는 방이 많던데?
그런 숙소가 아니라서 청소년 수련관이라서.
수련관에서
응.
방이 많던데? 너무 많던데? 거기 놀러 오지 않을 거
엄청 커요?
거기 수영장도 있어요? 어제 저녁에 간식 넣어주러 갔던 애들, 그 뭐지?
있을 거 다 있네.
줄넘기 하는 애들은 줄넘기 하고, 몇 명만. 에? 신정우, 이정우, <laughs> 저, 태성이는 안 하고 같고, 재원이, 뭐 이렇게 몇 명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아닌 것 같고, <laughs> 감독님, 코치님은, 이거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몇 명. 우리는 정우가
여보 이거 누구 주려고? 씻고 가니까 또
여기로 가셔.
나 챙겨.
죄송해요.
누구 거야?
응.
골 안 났어.
응.
아이고 아파라.
누구랑 부딪혔어?
태호랑 29번.
아픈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아픈가 보네.
코치님 거 아니야?
아팠는데.
아니 엄마, 물량 그래도 좀.
주연아 나랑 동료 놀자.
아이.
주연아 동료 놀자. 동료.
날씨가 시작했구만.
너무 낮아요?
아우, 춥다.
너 쉴 뻔했어.
저거만 보고 계세요? 어, 그 C 뭐시기 뭐, 어, 뜨는 거. 맨날 이벤트 하라고. 맨날 이벤트 하라는 거.
아, 복수할 거야. 나이스.
오, 멀리 가면 안 보이니까. 어, 진짜 춥겠는데.
가.
정호야, 이겨봐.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이겨, 이겨내, 이겨내! 와!
태정이 발만 댔으면 들어갔네.
골대 무슨 일이냐, 진짜.
아, 차 좀 옮겨줄까?
언제 이겨내지? 근데 너무 작다. 작지 않아요?
우리도 크지 않아.
아, 근데 우리 애들이 더 커 보여.
오늘 또
그러니까 옷 빨리 꺼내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100%죠. 100%죠. 태훈이 딱 공대 놓치가 잘했지.
비 와요?
근데 한 방울씩 뭐가 오기나, 지금.
하지 마.
음.
하지 마라고. 이제 양보 좀 해라, 씨.
어? 가서 놓치네.
코리아.
오.
야. 오케이.
막 똥 막.
우리 저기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아, 터치 좋다.
오.
나이스 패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핸들, 핸들.
오!
손.
손인데요.
손인데.
좁혔어, 좁혔어.
저거, 저거.
저 위에 야광 유니폼은 야간 경기 하려고 입는 거 같아.
이거 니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야광 붙이는 거.
이거 아래 거 니거 아니야?
이거 내 거.
여기는
저 병은 없어요? 아니 드셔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 언니 그런 거 안 좋아해.
잘 봐라. 지금
아, 싸우냐? 싸우지 마라.
반바지 인사.
코치님 서지우 쟤랑 싸워요.
우리 무슨 합창단 같아. 오, 화음이 잘 맞네.
언제 넣을래?
어? 오, 막 승현이 아빠한테 반해버렸구만, 어디였어? 웃긴 게.
뭐?
<laughs> 어?
아.
아, 도수.
아니 그냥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더 아파요.
집에 가서 알아 놓은 거 아니야?
내용 증명 갑자기 날라오고.
아, 또 빠졌어.
실내 운동하는 애들은 잘 쓰는데. 실내에서 그냥 들고 다니면서. 응. 제 여자 남자인 거죠.
남자라 그랬어 그때.
그치.
응.
29번이야. 7번이 제일 여자고? 정할 수 있다! 오, 잘한데.
나왔다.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그러게. 팔자가
해가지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저희 감독님 다리 너무 짧아. 하체가 길어.
올라가라고!
누가 화 많이
왜 쟤를 따라가?
빨리! 어, 뭐가?
아이고, 아.
아니, 모른 척하고 치고 가라 그래.
어, 아니야. 재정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힘내라.
야, 바로 뛰어.
어, 좋아.
아유.
저 감독님 목소리가 어떻게 실패
그 약간 담배 많이 피고.
아니, 그 베스트 11 감독님 같아.
그거보단 좀 낫다.
얘 봐라 하는 거는 다행인데 이것 봐.
그래, 정우성.
아, 뛰어. 지호야, 어깨 힘 빼고 뛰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태자!
태성이 빌드 많이 잘한다.
저 넘어진 것까지 약속된 플레이라면 어마어마한 거.
아, 양말 다 찢어졌네, 우리 태성이. 너 앞에 있다가 한 대 맞아. 반칙.
나 저렇게 해갖고 발로 차버려갖고 까지까지.
몇 년 전에 우리 골키퍼 진호 있잖아요. 저렇게 하는데 앞에서 바짝 가고 한 대 뒤통수 쳐버렸잖아요. 진짜로. 그러고서 바로 공 바로 찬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만 봐도 천만다행이지 감독님 봐서 너 뒤졌다. 그거 영상이 남아있잖아.
실전을 영타네.
때리는 거야. 뒤통수 치는 게. 공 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앞에 계속 있으니까 뒤통수 탁 치고 빵!
어떻게 근데 그게 안 보였을까? 감독님한테?
계속 안 돼? 알람이 울리고 없는데?
더 내려, 더 내려.
잘 따라.
아, 표정 관리한다.
몸이 오고 가다 봤어요? 봤어요, 그런다.
주연아, 우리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쪽 가보자.
그래도
여기 이쪽 뒤에 있어.
저 진짜 안 돼.
이쪽에는 상자가 있어. 너 먼저 해. 내가 상자 어디 있니?
어?
주연아, 상자 여기 있어.
근데 프로에서 저렇게 킥차가 뺏어고 골 넣고
아니, 가고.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진짜 좋은데 또. 주연이가 가지고 왔어.
공으로 맞춘 거지.
주연아,
넓게 써, 넓게, 넓게.
아니, 주연아, 방해하지 마.
좀만 더 뛰자, 좀만 더 뛰자.
아니, 주연아, 방해하지 말라니까.
어이.
솔담이 여기서 여기까지 뛴 게.
근데 갑자기 안 멈춰. 오, 좋은 거 구했어. 주연아, 나 상자.
연지? 연지 온다고? 연지 온다고?
주연아, 연재 온대.
연지 온다고?
좀 온다. 정민아, 저 연지 온다.
연지 온다.
오, 나 정자를 주라. 너 정자도 있잖아.
연지 온다고?
우리 이제 집 나가자. 연지영다. 야, 주연아, 연지영아.
연재다.
아, 형아만 기다려.
연재다.
연지 약간 포부 같은 건가?
연재야, 잘 잤어? 연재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
하루 연지한테 한턱 쏴야 되겠는데? <laughs>
연재야.
연재 인기가 많네.
삼촌한테 인사했니? 어. 연재야.
주연아, 우리 늑대 가죽만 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연재야, 삼촌 춥다. 옆으로 와라. 어?
패스 패스하자, 우리.
아우, 추워.
패스 패스. 내 주연아, 패스 패스하자. 똥똥 싸.
지금 뭐 쿵푸
하나 더 넣어야겠는데?
주연아, 너 권총 있지? 나 권총 타령 발견했어.
다리가 더 춥겠는데.
누나 진짜.
청바지 벗고 이쁘게 썰렁할 뻔.
오메!
유연아, 너 나한테 우유 빼러 와봐. 나 아이구아나 같은 거.
에헤이, 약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 창 있어?
아.
나 창 있어. 너 호떡콩 있지? 근데 시작.
다친다, 다친다.
저럴 땐 속도를 죽여줘야지.
유연아, 너 지금 공격하고 있어? 너 어딨어?
아이, 잘 돌아섰어, 잘 돌아섰어.
유연아, 이쪽으로 와야지.
왜 글로 가 또? 왜 글로?
이제서 무기 파고 이쪽으로 와.
뒤에서 보고 해줘야 되는데 종우는 맨 파울 내면 안 돼 이러고만 있으면
특히 윤우한테.
근데 그것도 맞는 말 아니야? 파울내면 안 되잖아.
특히 윤우한테.
맨 하는 말이 그 말밖에 없어. 파울 내면 안 돼.
특히 윤우한테.
어.
특히 윤우한테.
멘트가 몇 가지고.
그래도 어제 정우가 그래서 홀 해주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유연아, 이제 창 주는 법이 달라졌어.
대사가 하나 늘었네.
봐봐, 어떻게 했는데. 어머, 사라졌어. 사라졌어. 은지연아, 빵 가면서 패스패스 하고.
아이고.
나 A 하라고 세 명이라는데.
말귀 못 알아먹어.
야, 이거는 이제
아유.
ABCD 다 외우는데.
에? 얘는 바로 와. 정신도 있는데요. 바로 와.
입니다. 다쳤나봐. 여기 저기 실려갖고 나오네.
저기 어디?
어?
김을 그리다고 구미.
27번이
아, 금이
형이 진짜 걔네들이 너무 좋은 거 잘하더라. 진짜 체력이 좋은지.
그래.
유연아, 사슴이다.
진짜 잘하더만 체력이.
야, 캠파로가. 너 나랑 만났네? 유연아, 우리 내일 아이고 아이 좋아한다.
그니까 운동 잘하는 쟤 살 빠지면 진짜 좋을 거야.
진짜?
저 살이 이제
키로 간다고?
아니, 안 하지.
쉽지 않아 근데.
네.
살이 키로 간다는 소리 나 대학교까지 들었는데 안 크게요.
유연아, 너 총 있지?
아세요 화이팅!
으짜.
함정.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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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끝까지.
여기 잘 만들었는데.
저 키도 나올 뻔했네 내가 그냥.
오.
선생님 나이스! 좋아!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너가 제일 잘하지 않냐?
좋아.
으쌰.
나이스.
속도도 너무 불었어.
더 끌고 와서 이렇게 더 같은데? 나만 뒤야?
잘.
키퍼가 각 잘 잡힌다.
감독님 쳐다보던데
잘 해결 잘.
공격 패스.
정우가 저렇게 1대1 실수할 때마다 감독님 내가 제가 멈추거든요. 감독님 보면서 감독님 있으니까 너무
아니, 너 있잖아.
이 문제가 낫또 산다고 돈 많이 하더니 그 뒤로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아, 나 골키퍼 저러다 바로.
잡아서 잘했어.
나 신동 배신해.
금세 있나 보다.
내가 죽여서 올게. 여기.
괜찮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지팡이 마법사예요? 형이?
그러면 나 개고기 잡았어.
으쌰! 아까봉.
그러나
가서 좀 인사도 좀 하고 좀 하지. 고개만 딱 끄덕, 홍정도 고개만 딱 끄덕이고 그냥 가서 친한 척 좀 하세요.
오메.
그러나 가자.
말도 한참 하고 오잖아.
됐어요?
아, 약간 징크스가 됐나, 그럼 이게 이제 헤어밴드가? 없으면 안 돼?
이게 약간 손오공의 긴고와 같은데. 말을 안 들으면 내가 주문을 외워.
그러니까.
밴드?
안 되겠다, 야. 승현이 너무 튀게. 우리 아들은 머리도 풀고 댕겨.
아디다스 하나 사주고 나이키 하나 사주고 브랜드 번갈아 가면서 사주고.
당근 가지고 왔어.
너도 씹어 먹으려고 샀구나.
아니, 두 개.
우리 행복축구 하자. 파이팅.
아빠는?
아빠는.
널 사랑하지.
종아, 종아, 저 홍성남 코치님한테 가갖고 인사 좀 똑바로 봤어.
아니, 안 사랑해.
근데 좀 가서 말도 좀 하고 해.
승현아,
안아줘, 한번.
어?
그렇게 여듬은
동호야 한번 갖고 안아줘.
제이고
다른 사람 차라 그래. 그래.
뭘?
동현이 오늘 뛰어?
근데 끝났지 않아?
마지막 경기.
응.
동호야 웃으면서 해.
야, 밤, 밤이야, 밤.
오늘 원톱이니?
오늘 행복축구 해야지.
진짜?
한 점 줘.
어.
나 남태우.
네, 죽이면
오케이, 오케이.
좀 잘할 것 같아.
야, 우리 신도와, 내일 신도와 신도.
아,
왜?
춥다.
맵은 네가 하고 내가 침대 만들게. 그러면 나도 그거 만들 거야.
됐어.
어이, 버렸어.
네?
태상이, 태상이, 태상이. 나이스.
그래.
승현이 바로 옆에라 그래.
푹.
오케이.
태정이 진짜 밸런스가 좋은 거야. 넘어질 듯 넘어질 듯 안 넘어져.
유연아, 우리 내일 아이브 하러 가자. 유연아, 나 일반 침대 이미 만들었어.
어이구.
나 잘했지?
진짜 잘 빨리 끝났어.
오케이.
그물 걸려갖고 잠깐.
밤이
뭐야, 누구?
넌 아직도? 밤이
홍성남 아들도 축구하더라고.
나 말해줘. 나 죽는다.
니케 감독인가?
오케이, 나이스 태정. 태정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헤이, 끝났어.
유연아, 저쪽에 있는 가운데
끝났어?
빨리 보냈는데?
주자.
4분은 보냈네.
아, 금방 끝나고.
아니야, 이거 하면 또 끝나.
우리 어제 5분도 없어.
아, 4분
뭐? 네?